가자.
저 앞에까지 가면은 그 찍으러 저 탑이 있어.
왜? 아, 됐어.
써보지 말고 솔직하게 얘기해봐.
풍차라고 여기 한식집 있거든?
어?
한식집?
어디?
그 풍차.
풍차? 어딨어?
저쪽에.
괜찮대?
응. 동생이하고 괜찮다고 그랬거든.
그럼 거기서 먹자.
이거 하나 내놔야겠다.
뭔데? 다시 돌려줘야 되는 거야.
국자도 있구만. 국자로 해고.
오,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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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
밑에 엄청 눌렀.
맛있겠다. 아주 잘 찾았네. 마무리까지 완벽해. 왜? 갑자기 왜 도와주는 척해?
오늘 수인 남편, 수인 아빠잖아 오늘.
스윗 남편.
아,
컨셉이.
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내 이미지 메이킹.
항상 그럴 때는 카메라를 켜, 그럼.
이미지 메이킹.
나 필요할 때, 아빠가 필요할 때.
<laughs> 그래야겠다.